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무득점 경기가 속출하고 있는 팔월의 롯데, 공격력에 심각한 위기를 맞은 롯데입니다. 답답한 일 군의 공격력을 보고 있노라면 팬들은 절로 이 군에서 누가 잘 치고 있는 선수 없나? 라고 하면서 이 군 기록지를 뒤져보려고 케이비오 홈페이지를 가게 되는데요. 케이비오 홈페이지에 가서 퓨처스 탭을 클릭하게 되면 바로 눈에 들어오는 것이 한동희의 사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내내 한동희는 미쳐있거든요. 당연히 좋은 쪽으로 말입니다. 상무 가서 이 정도로 잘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군 여포 한동희의 시즌 성적을 볼까요? 팔월 십삼일 기준으로 사 할에 가까운 타율에 오피에스가 일 점 일육구고 스물네 개 홈런과 구십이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칠십팔 경기를 소화했으니까 약 세 경기에 홈런 한 개씩 치고 있는 중이고 경기당 타점이 일 점 이 개입니다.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타율만 팀 동료 류현진에 이어서 리그 이 위일 뿐 오피에스, 홈런, 타점 모두 리그 일 위입니다. 한동희가 이 군에서 이런 뛰어난 타격 능력을 보여주는 것은 솔직히 커리어를 보면 그리 놀랄 일은 아닙니다. 물론 이천이십오 년 시즌 유독 잘 치고 있긴 하지만 말이죠. 따라서 타격 능력 말고 정작 롯데 팬들에게 희소식이 하나 있는데 한동희가 상무에서 줄곧 주전 삼루수로 뛰고 있다는 겁니다. 상무 가기 전까지 롯데 팬들의 뒷목을 잡게 했던 것이 타격보다도 불안한 삼루 수비였다는 것을 생각하면 상무에서 실전 경험을 쌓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주목할 점입니다. 그리고 상무에서 지금 두 시즌 동안 뛰고 있는데 수비력도 많이 보완되었다고 하고요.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죠. 이제 퓨처스리그 정규 시즌도 한 달여가 남았는데 과연 시즌이 종료된 시점에서 한동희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스탯을 찍고 있을지가 정말 궁금하고요. 또한 상무에서 전역하고 돌아왔을 때 팬들이 그토록 바라던 공수겸정의 삼루수가 되어 있을지도 기대가 됩니다. 구월에 또 리포트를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